십삼 번부터 십사, 십오, 십육. 네 제곱을 물어봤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암기한 공식에 네 제곱 공식은 없어졌어. 그래서 이걸 만들어내야 되는 거다. 이놈이 나오려면 어떤 놈을 전개하면 되냐면 a제곱과 b제곱 이놈을 제곱하면 되는 거야. 이걸 제곱하면. 근데 딱 똑같은 건 아니지. 더 들어있을 거야. 전개한다. 완전 제곱식이니까. 지금 뭐 한다냐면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의 제곱을 전개한다고. 동그라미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 더하기 이렇게 전개할 거라고. 앞에 거 전개하면 이 제곱이니까 네 제곱이잖아. 더하기 두 배의 a제곱 b제곱. 얘를 동그라미로 보고 얘를 세모로 본 거다. 더하기 b의 네 제곱이야. 자, 봐라. 그래서 여기 a 네 제곱과 b 네 제곱이 여기서 나왔네. 따라서 공식은 이놈을 이쪽으로 뭐 하면 돼? 이항하면 돼. 따라서 완성된 공식은 암기하지 않으면 이 변형, 아, 물론 이, 이 만들어내면 되는데 이렇게 어떻게 만들었는가를 알아야 시험 볼 때 암기하지 않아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여기 구하는 공식. 자, 십사 번은 다섯 제곱이지. 자, 이미 이거는 미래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제. 다섯 제곱 B 다섯. 이것도 마찬가지. 다섯 제곱 구하는 공식 없어. 만들어내는 거야. 자, 그러면 다섯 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걸, 이 아이디어를 떠올라야 돼. 제곱인 거하고 세제곱인 거. 자, 이거를 전개해야 다섯 제곱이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이거 전개한다. 이거 전개하게 되면 A 다섯 제곱 더하기 A 제곱 B 세제곱 지금 이렇게 전개하고 있다고. 더하기 A 세제곱 B제곱 더하기 B의 다섯 제곱. 물론 지금부터 확, 확, 어, 확실하게 암기하면 좋겠지만 어, 암기가 오래 못 갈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매우 중요한 거니까 다섯 제곱은 제곱과 세제곱을 곱했다는 게 아이디어야. 음. 더하기. 자, 여기 봐라. 여기 공통으로 뭐가 들어있어? A 제곱 B 제곱이 들어있잖아. 됐어? 그래서 가로치서 묶으면 이쁘겠어. 요거 먼저 쓸 거니까 A 더하기 B 쓰면 돼. 됐어? 따라서 우리가 물어보는 건 이거 물어봤지? 그러니까 요 뒤에 있는 놈 이놈을 어떻게 하면 돼? 이쪽으로 이항하면 되지. 됐지? 그래서 탄생한 공식 쓴다. 탄생한 공식은 뭐가 돼? A제곱 B제곱 A 세제곱 B 세제곱 이거 넘어가면 되니까 빼기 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A 플러스 B 써주면 돼. 이게 공식인데 암기가 쉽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이 나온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 일단 미래엔, 미래엔 교과서 하나 풀고 간다. 이거 있기 때문에 십이 번 봐봐라. 미래엔 십이 번. A 더하기 B는 이, A제곱 B제곱은 육, A의 다섯 제곱 B의 다섯 제곱 이 값을 구하라. 자, 이 문제가 바로 여기 십사 번 공식에 관한 다섯 제곱 물어본 거죠. 봐라. 다섯 제곱 공식을 암기했다면 이렇게 써서 이제 갖다 맞추면 되는데 몰랐다면 요 아이디어로 만들어내면 되는 거야. 자, 잘 봐. 이제 뭐가 필요한지 다 찾아낼 거야. 자, 얘 주어졌는지 안 줬는지 확인해봐. A제곱 B제곱 줬잖아. 자, 그 다음 A 세제곱 B 세제곱 줬어 안 줬어? 안 줬으니까 만들어내야 돼. 그럼 또 세제곱 공식이 필요하네. 그 다음 얘는 줬어 안 줬어? 줬지. 자, 요거 줬냐 안 줬냐? 안 줬지. 요 부분은 A제곱 B제곱이니까 결국 뭐가 필요한 거야? 곱이 필요한 거지. 요거 A 곱하기 B가 필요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필요한 거 이거 구해낼 거고 이거 구해낼 거라. 자, 그래서 너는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게 뭐냐? A 플러스 B를 줬으니까 A, A 곱하기 B를 만들 수 있는 공식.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하고 하면 중학교 변형 공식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 값이 얼마야 지금? 육이지. 그리고 얘는 얼마야? 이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거 계산하면 얘 육, 사 빼기 이에이비니까 요 에이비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나왔지. 이제 하나 구했다. 이거 하나 구한 거야. A, A 곱하기 B 구한 거야. 중학교 거지만 자, 이제 두 번째 필요한 게 뭐야? 시험에 낼까 안 낼까? 잘? 잘 내겠지. 이거 봐, 공식이 몇 개나 들어있냐. 이거 하나 함으로써 이거, 이거 변형 공식 알아야 되고 요런 변형 공식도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걸 잘 낸단 말이야 시험에. A 세제곱 B 세제곱 구하는 공식이 있어. 모르면 원본 공식 써도 되고. 탱이 불러봐. A 세제곱 B 세제곱 구하는 공식이 뭐야?
A B
공식도 아직 안 해갖고 이번 시험 어떻게 보려고 그러지? 세제곱은, 제곱과 세제곱은 아주 많이 나오니까 이 정도는 암기하라고 했어, 선생님이. 이 정도는, 이걸 또 만들어내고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지. A 플러스 B는 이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팔 더하기 육이네. 그래서 얼마야? 십사. 자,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다 구해놓은 것 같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A 다섯 제곱 B 다섯 제곱을 구하는 공식은 A제곱 B제곱 A 세제곱 B 세제곱 빼기 A, B의 제곱 A 플러스 B 요렇게 이쁘게 써놓으면 되고, 이제 여기다 갖다 숫자 맞춰주면 된다. A제곱 B제곱이 얼마였어? 육. A 세제곱 B 세제곱이 얼마? 십사. 빼기 A 곱하기 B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이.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야? 육이니까 사, 육에 이십사, 팔십사에서 빼기 얼마? 이 하면 되겠네. 답이 팔십이가 답인가? 다섯 제곱 공식을 지금 암기는 하겠지만 오래 지날수록 까먹을 가능성이 만든, 많으니까 만들어낸 과정 꼭 기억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 여섯 제곱, 아니 여섯 제곱은 없지. 여섯 제곱 없고 일곱 제곱, 일곱 제곱, 십육 번, 십오 번, 일곱 제곱. 자, A의 일곱 제곱 더하기 B의 일곱 제곱이야. 자, 이것도 이제 아이들을 떠올라야지. 방금 십사 번에서 이하고 삼 하니까 오 나왔으니까 여기는 뭐 하면 되겠어? 삼하고 사가 필요하겠지. 아, 그래서 얘, 자, 여기 푼다. A 세제곱하고 B 세제곱, 삼하고 사. A 네제곱과 B 네제곱. 자, 이거 전개해보면 알겠지? 전개하면 뭔가 더 들어있을 거야. 전개한다. A 일곱 제곱 더하기 A 세제곱 B 네제곱 더하기 A 네제곱 B 세제곱 더하기 B의 일곱 제곱. 됐죠? 여기 A 일곱, B 일곱 나와 있네. 자, 그래서 A 일곱 더하기 B의 일곱 더하기.
안녕하세요.
자, 여기 공통으로 뭐가 들어있어? A도 세 개, B도 세 개잖아. 그래서 A 세제곱, B 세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똑같이 이쁘게 A 플러스 B로 쓸 수 있잖아. 그죠? 이, 이걸 먼저 쓴 거야. A, 이렇게 뒤에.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 여기 있네요.
요 공식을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네. 그래서 탄생한 공식 쓴다. A 세제곱 B 세제곱 A 네제곱 B 네제곱 빼기 A 세제곱 B 세제곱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가 세제곱 세제곱. 다섯 제곱일 때는 제곱 제곱, 그죠? 여기 일곱 제곱일 때는 세제곱 세제곱. 해보면 이제 다 보이잖아. 그래서 암기보다는 밑에 이 나오는 과정, 아, 일곱 제곱은 세제곱 네제곱을 곱한다는 거 아이디어. 다섯 제곱은 제곱하고 세제곱. 그냥 그 다음에 네 제곱은 제곱한 거에 제곱 완전 제곱식 형태 이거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공식 그 부분에 있는 십오 번까지 했고 이제 십육 번 봅니다. 십육 번. 십육 번. 자, 십육 번도 지금 뭐 물어봤냐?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을 물어봤어. 자, 위에 이게 아이디어일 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의 전개식은 A제곱, B제곱, C제곱 더하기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야. 그래서 여기서 위에 변형 공식 만들어낸 거 A제곱, B제곱, C제곱은 이거 물어봤다? 이거 이항한 거 아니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빼기 두 배. 매우 중요한 공식이라고 했어. 이거 어마어마하게 중-, 이 공식 아니야 지금 이게? 그럼 봐라 이제 아이디어가. 자, 선생님이 동그라미 할게. 동그라미, 세모, 별이라고 해봐. 그럼 얘는 동그라미의 제곱, 세모의 제곱, 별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A제곱, B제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뭐냐? 이거지. A, B, B, C, C, A. 이거를 전개했다는 뜻 아니야? 그쵸? 그래야 이 모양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요러고 그대로 맞춰주면 되는 거야. 이거 전개해봐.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그래서 더하기 두 배의 이거 두 배의 처음 거와 뒤에 거 곱할 거니까 뭐가 공통이냐? A, B, C가 다 들어있어 공통으로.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쓰면 되는 거지. 다시 봐라. 이 곱하기 이거 하면 A, B제곱, C지. B가 남지. 두 번째 게 하면 B, C제곱, A니까 C가 하나 남지. 끝에 거하고 처음 하면 A가 남잖아. 그러니까 여기 A, B, C를 다 갖고 있다. 그래서 따라서 요놈 물어보니까 여기 뒤에 있는 놈 이항하면 되겠지. 이쪽으로는.
자, 일단 나온 공식이야. 이게 시험에 은근 잘 나온다. 일반적인 평범한 건 잘, 아, 이런 건 일반적인 교재에 안 나와 있어. 근데 시험에 출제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 집어넣은 거라고. 이미 학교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제곱 빼기 두 배의 에이비씨 더하기, 까먹으면 만들어내는 게 매우 중요해. 일반적으로 제곱과 세제곱은 다 암기해야 되지만 a제곱, b제곱, 하여튼 요 놈 원리는 여기서 나온 거니까 아이디어를 잘 생각해서 찾아내면 돼. 십육 번. 아니, 뒤에 이제 밑에 십 번의 내용 완벽하게 메꾸고 이제 전체 문제를 싹 풀 거야. 일단 곱셈 공식에 관한 문제 싹 푼다. 자, 그 다음 십 번 내용. 특별한 식의 전개에서 하지 않았던 거 십 번에 이 번. 근데 이건 이미 한 거나 마찬가지야. 위에서 나왔기 때문에. 얘는 십이 번에 있지. 위에 십이 번. 근데 여기에서 달라진 점이 뭔지를 잘 봐봐. 아마 여러분 처음 보는 공식도 있을 거야 아마. 자, 이, 이미 요놈은 공식이 있었어. 근데 얘가 이꼴 영으로 만들었어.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을 암기해놔도 좋다. 무조건 이식 나오면 결론은 이거니까. 자, 봐라. 위에 십이 번, 십이 번? 위에 봐봐라.